자, 또 할게요. 그 다음에 식상이 변해서 식상이 됐다. 이렇게 또 볼게요. 자, 식상이 변해서 식상이다. 나쁘게 되면 장모가 변해서 장모가 됐는데 나쁘게 변했다 그러면 장모가 극성이고 장모 때문에 못 살겠다. 장모 때문에 이혼한다. 가능해요? 요새 해요. 꼭 부인 때문에 이혼하는 거 아닙니다. 장모 때문에 못 살겠다. 시어머니 때문에 못 살겠다. 시형제 때문에 못 살겠다. 이혼하는 게 여러 가지 남편 때문에 못 살겠다가 아니야. 부인 때문에만 못 살겠다가 아니에요. 처가 식구가 너무 드세서 못 살겠다. 그래서 이혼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요새는 장모가 이혼을 많이 시키지. 그러니까 식상이면서 식상인데 나쁘면 깊은 함정. 늪에 빠진 사람이죠. 그 다음에 이중사기죠. 아, 식상이 나쁜데 또 식상이 나쁘면 사기 중에 사기, 이중사기다 하는 얘기지. 만약 식상이 변해서 식상인데 좋으면 뭐라고 했을까? 식상이 변해서 식상인데 좋으면 아이디어가 넘친다. 또 식상이 변해서 식상이 좋으면 작곡 같으면 명곡이 나온다. 좋은데 또 좋잖아. 식상은 뭡니까 이게? 식상은 작곡, 작사, 창작, 그거 되고 또 가수 같으면 임영웅이면 노래가 좋은 노래, 좋은 곡이 온다. 노래 부를수록 더 농염하다, 인기다, 뭐 이런 거예요. 식상이 변해서 식상이니까. 여러분 작곡가나 작사가도 그게 아이디어가 안 들어갖고 여행 가고 밤늦게까지 술 먹고 뭐 음악 듣고 별거 다 해요. 한번 보세요. 속된 말로 지랄 병광을 해. <laughs> 진짜로 얘기 들어보면. 자, 그리고 이 식상이 변해서 식상이면 이게 식상은 뭘 칩니까? 관을 치죠. 그러니까 식상이 변해서 식상인데 나쁘잖아. 그러면 관을 치니까 위법 행위. 그러니까 위법 행위 하니까 당장 어디로 가요? 관재송사 오지. 그렇잖아요? 식상이 변해서 식상하는데 나쁘게 변하네. 좋게 변하면 좋은 거지. 할수록 돈 되고. 식상은 결국은 재를 생하니까. 식상이 용신인 사람이 식상이 변해서 식상 오면 진짜 좋은 거지. 하는 족족이 식상을 하는 거잖아요. 하는 족족이 돈 된다. 하는 족족이 성공한다.
그런 거잖아요. 장모가 왕성 극성을 떤다. 그래서 이혼하고 싶다. 뭐 이런 거죠. 이게 장모가 변해서 장모로 변하니까 장모가 더 커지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얼마나 세겠어. 그 다음에 이거는 꾀죠. 아이디어죠. 아이디어가 변해서 아이디어로 되면 좋은데 아이디어가 나쁘게 하면 짙게 지가 넘는다. 지가 지발을 헛딛는다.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지. 지출이, 이거 지출인데 지출이니까 지출이 많다. 이렇게 보죠. 직원이 투쟁한다. 부하가 변한다. 자손이 생긴다. 이거 여자로 보면. 근데 좋게 변하면 좋은 놈 나오겠다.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. 나와서 나를 좀 덜 힘들게 했다. 나쁘면 나와서 나를 힘들게 하겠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죠. 자, 이것도 예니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자손은 대부분 세 가지 종류로 나옵니다. 빚을 받으러 온 놈이 있고, 빚을 갚으러 온 놈이 있고, 그저 그런 놈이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. 내 자손은 빚 받으러 왔는지, 빚 갚으러 왔는지. 딱 두 가지예요, 두 가지. 근데 대부분 7할 내지 8할, 70%, 80%는 빚 받으러 온 거예요. 갚으러 온 건 한 20%도 안 돼. 거의 다 빚 받으러 온 겁니다. 거의 다. 그래서 효자가 드물어. 원래 옛날부터 그랬어요. 효자는 드물어. 그래서 효자는 나라에서 표창장 주잖아요. 드무니까. 자식은 거의 빚 받으러 온 겁니다. 그래갖고 한 6살까지 기쁨을 주고 나머지는 슬픔을 줘. <laughs> 기쁨 주는 사람도 있지만 그 5, 6년에 그 귀여운 게 평생 이제 힘들게 하는 게 그 5, 6년에 다 탕감안 되잖아. 옛말에. 자, 자손 생기고 자손이 극성이고 장모잖아요. 식상은 장모잖아. 장모가 집에 심심하면 온다. 귀찮을 정도로 온다. 간섭이 심하다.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하여간 장모가 그런 뜻이 많다. 그 얘기고, 수하인 돈 주면 다 없어진다. 돈 빌려주면 안 온다. 자, 식상이 나쁘게 잡으면 위법 행위를 해갖고 나를 힘들게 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